엘리나가 한 판만 해달래. 스쿼드 합kill당 만원?
네, 음, 그러면은 스쿼드가 낫지.
오, 그럼 후자가 낫지. 개꿀. 나 돈 많지? 기둥 뽑아. <laughs> 돌려.
진심 모드 on.
일 코. 오케이.
일 코?
음, 단판 온.
진심 모드 on.
초반에 무조건 자기장공 잡아라. <laughs> 그리고 사람들이 붙기 쉬운 곳으로 가자.
오케이.
어떻게 해야 되지?
그치.
붙기 쉬운 곳.
그리고 라이딩 샷.
라이딩 샷? 어? 라이딩 샷?
아이, 좀, 좀 찾아 피 부는 소년처럼 앞으로 쭉 가면서 팀원들이 좀 쏴주면은 잡을 수 있지 않을까요?
이론상 가능.
뭐야 너. 누구야? 내렸다.
내렸다.
네, 따라가!
고고고고.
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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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다.
어떻게 생겼어?
아, 오케이, 오케이.
어, 보인다, 보인다, 보인다. 저 어디가? 어디가?
얘 짭스나야 간다.
무슨 가, 낙하산이야, 얘.
어 확실하게 지금 보고 있긴 한데 얘 얘 차 안 가, 얘 차 안 가는데 차 안 가는데 야사야
저 검, 저 검정 색깔인가?
어, 그래?
땡기는데
오케이, 차는 내가 먹어보.
야스, 야스나를
계속
이 집이야?
땡겨?
어디 집이야?
먼저 트는 중. 아직 공중에 떠있어. 얘 집 안 가. 내가 바라보는 애.
차 내가 먹었어.
내 앞에 내 앞에
차 내가 먹었고.
오케이, 오케이.
내 앞에 낙하산 얘.
기야, 기야?
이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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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앞에 이놈 이놈 이놈.
예, 예, 야, 야, 야? 어, 오케이. <laughs> 가고, 가고 있어.
잡아, 잡았어?
요,
여기 있었는데? 아니 내 앞에 내 앞에
나 총 먹었어. 어디야?
여기, 여기.
이번 피 이번 피 이번 피 이번 피 이핑집 이핑집 이핑집
간주 간, 나
판다집,
애들
태워줘, 완구.
판다집, 판다집.
이핑집 애들 환자집 둘.
내 뒤에 사람이 있어.
어, 야.
내 뒤에 죽여 이거.
야, 덤 개총 먹었어, 빼!
뭐야?
총알 안 아까워?
고고고고고고.
제 권총, 제 권총 먹었어.
총알 많아. 저 더 있어, 있어.
여기 여기 만 원 또 있어.
응?
다른 팀이거나 여기 뛴다 뛴다 여기 곰 먹은데 뛴다 곰 먹은데 뛴다.
여기 만 원 또 있다고. 쏘지 마봐, 쏘지 마봐. 우리 파밍하고 파밍하고 천천히 가자.
권총? 담배하고 천천히?
어.
오케이.
저 어차피 막 도망갈 수 있는 거 아니지 않아?
저희 차 없음.
우리 우리 팀 일단 다 다 와봐요.
네.
이제 어디지? 어, 바로 앞에 사람? 만 원 있다.
오케이. 만원 체크.
여기 만 원, 만 원.
<laughs> 만원 체크, 만원 체크. 나이스.
만원 컷. 나이스.
<laughs>
아 머리만 어 머리가
호호호호. 뭐,
날라갔어, 날라갔어.
미안. 더미가 헤드샷으로 죽였다는데 뭔 소리야.
여기 간다.
<laughs>
<laughs> 더미.
야, 에미 사고 먹었네, 쟤.
음, 만원. 엘리나 너무 맛있다. 어떡하지?
볼, 볼 먹고 있는 애.
저희 최소 사만 원.
확정 만원.
총소리 들으니까 최소 육만 원.
이 집이야?
오케이.
최소 팔만 원.
저기 돈, 돈 움직인다.
가자.
그로자.
확인, 확인.
로자는 이만 원씩 지급해줘야 되는 거 아니야?
와, 많다.
와, 진짜 많아, 진짜 많아, 진짜 많아, 진짜 많아.
야,
어, 미안.
와, 뭐야? 와!
뭐야!
너무 많아, 너무 많아, 너무 많아.
여기 지옥이야. 안 돼!
오!
<laughs> 돈에 눈이 멀었어. 이 기절한 거 다 먹어. 이거라도 먹으면 어쩔 수 없다.
와. 내 친구 할까?
이런 거 최대한 먹어야 돼. 범인 살려야 되겠는데?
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
오케이, 저 내려,
나 있는데 기절하는 세네.
토돌이,
내려, 내려, 내려.
기절 세 명, 기절 세 명, 기절 세 명.
아, 뭐야 이거 삼만 원. <laughs>
토돌이 살려봐, 살려봐, 빨리 살려봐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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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삼만 원 미쳤고.
만 원 추가.
나이스.
Nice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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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ice. 계속 먹어, 계속 먹어.
덤타, 덤타, 가자.
타타타타타 이만 원, 저기 이만 원.
저기 저기 앞에 앞에 정면 정면.
가자, 가자. 나, 나 권총 있어, 가자.
죽여, 죽여, 죽여!
쏴, 이거 쏴, 쏴, 쏴. 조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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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심.
다 죽여. 다 돈이야.
야, 오토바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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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토바이.
왕구 잡아 그거.
<laughs>
아니 총이 이거밖에 없어?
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, 우리 팀.
뒤에 있어?
<laughs> 잡아!
나이스.
왕구 혼자 고전 중. 왕구 도와줘.
오케이, 오케이. 백업봄, 백업봄.
왕구 세 명이나 싸우는 중.
백업봄, 백업봄.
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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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죽여, 죽여, 삼만 원, 저 삼만 원.
에,
진짜 개피, 진짜 개피.
오, 왜 이렇게 안 죽어?
다 개피, 다 개피, 다 개피.
삼만 원 삼만 원 먹어. 얘 왜 안 죽어?
너무 약해, 스콜피온이. 움직이면서 피 다, 다 죽여.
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
나이스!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아, 나, 나, 나이스.
아, 나이스!
<laughs>
나이스!
아, 좋았다.
살려야 돼!
으.
나이스!
아!
딴, 따라란, 따라란, 따라란.
아.
<laughs> 진짜.
자, 몇 킬일까요? 아, 꽤 나쁘지. 내 눈에 보이는 건 일단 십 킬 이상이었는데. 자, 깔까요?
아, 아쉽네, 아쉬워.
다리들이 돌아서.
아, 아쉽네. 얼마 못 먹었네.
사 킬, 육 킬.
저 오,
뭘 이 게임이야.
범인님,
저 오 킬, 저 오 킬.
<laughs>
토돌이 오 킬.
사 킬, 육 킬, 오 킬.
사 킬.
사 킬.
범인님 사 킬.
사 킬, 육 킬, 오 킬, 사 킬이래, 누나.
<laughs>
십, 십구 킬.
아, 리겜 한번 합시다.
아, 리겜 한번 할까? 아, 에 십구만 원 먹을래, 리겜 할래? 아, 어떡하지?
리겜 해야지.
이십 킬, 십구 킬보다 더 많이 할 수 있지 않을까?
이십 킬 이상 할 수 있지 않을까? 일반 가면 싹 가능할 것 같은데.
아, 리겜 하자.
좀 더 먹을까? 아, 더 해봐, 더 해봐. 예, 한 번 더 해, 한 번 더 해. 묻고!
오케이, 오케이.
또 더블로 가.
묻어, 이건. <laughs> 더블은 안 될걸?
<laughs>
<laughs>